안녕하세요, 마호타로입니다. 오늘은 한 달 안에 내가 맞이할 기분 좋은 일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타로 카드로 알아볼게요. 뽑아놓은 카드 중 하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고르셨나요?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4번, 3번, 2번, 1번. 순서대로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이 카드는 나의 현재 운에 대해서 뽑아본 카드거든요. 두 개의 칼 카드와 8개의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우리 1번 분들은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좀 많아 보인다라고 보이거든요. 특히 내가 관심을 두는 분야가 이렇게 한 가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두세 가지 이상이 있고, 또한 내가 관심 있는 그 분야에서 다 잘하고 싶은 마음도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그러한 모습으로도 보입니다. 우리 1번 분들은 내가 이것을 할까 저것을 할까 고민을 하는 그러한 모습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그런 모든 것을 다 가져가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 1번 분들은 일에 대한 욕심이 많으신 것 같고, 또한 자기 개발에 대한 그런 집중력과 관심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는 그런 시간적인 좀 부족함도 있고 몸의 피곤함도 있지만 그만큼 우리 1번 분들은 장기적으로 꾸준히 하면서 결국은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룩하실 것으로 보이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우리 1번 분들은 지금은 해야 할 일이 좀 많고 또 신경 써야 하는 일도 많으며 좀 이러한 상황들이 분산이 되어 있고 집중이 되지 않는 경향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우리 1번 분들은 자신의 일에 대해서 성실하고 꾸준하며 장기적으로 끝까지 해내는 그러한 성향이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일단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야에 대해서는 반드시 성취를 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런 1번 분들에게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은 무엇일지 한번 볼게요. 오, 우리 1번 분들은 현재의 운에서도 이렇게 8개의 펜타클 카드가 나왔는데요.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에서도 Queen of Pentacle이 나옴으로써 확실하게 우리 1번 분들은 내가 해왔던 일들, 내가 그동안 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했던 그러한 일들에서 확실한 금전적 보상을 받게 되는 그러한 기분 좋은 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1번 분들은 지금 이 채찍 카드에서도 말해주듯이 굉장히 자신의 인생을 열심히 사시는 분이라고 나오거든요. 이 채찍 카드 역시도 극한까지 자신을 몰아가면서 자신이 해낼 수 있는 최대한의 극치를 쥐어짜내고 자신을 극기로서 복내하는, 자신의 운을 스스로 개척하는 굉장히 강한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이 카드들에서도 굉장히 자신을 좀 역동적으로 몰아세우면서 꾸준히 어떠한 목표를 향해서 반드시 성취해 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였는데요. 이런 한 달 안에 올 기분 좋은 일에서도 그러한 것들이 금전적으로 보상을 받고 동시에 나의 능력과 역량을 나의 최대치까지 끌어올리는 그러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이런 1번 분들에게 주는 카드의 행운 조언은 무엇일지 한번 알아볼게요. 오, 우리 1번 분들은 카드가 정말 일률적으로 마지막 조언까지도 똑같은 의미로서 나왔거든요. 이렇게 8개의 펜타클 카드도 나의 노력을 하나하나 쌓아가면서 긴 시간 동안 나의 작은 성공이 결국은 큰 성공으로 다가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한 큰 성공과 성과는 이번 한 달 이내에는 이런 금전운으로서 다가온다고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마지막 행운 좋은 카드에서도 작은 성공 하나하나가 모여서 큰 성공을 이룬다라는 카드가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우리 1번 분들은 정말 자신의 인생을 개발하고 극기복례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것들이 나의 복으로서, 나의 금전복으로서 크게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우리 1번 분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고 자신을 단련해 가면서 누구보다도 앞서서 경쟁력 있는 사람으로 스스로를 만들어내 나가는 굉장히 의지와 심지가 굳으신 분이고, 자신의 능력을 한계 없이 그 한계를 또 뛰어넘는 그러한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고 이런 카드의 전체적인 모습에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1번 분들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것, 그것이 비록 한 가지 이상의 나의 몸과 마음을 괴롭힐 정도로 고민하게 하고 또 그런 시간이 부족하고 나의 체력이 부족할지라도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나가는 모습에서 결과적으로는 이번 짧은 한 달 안에서는 그것이 반드시 금전복으로 우리 1번 분들에게 큰 보상으로 다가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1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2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이 카드는 우리 2번 분들의 나의 현재운에 대해서 알아본 카드이거든요. 우리 2번 분들은 현재 굉장히 큰 변화를 겪고 계신 것으로 보이거든요. 인생의 한 챕터가 끝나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 변환점을 맞이하고 계신다 라고 카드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우리 2번 분들에게는 더 타워 카드와 데스 카드로서 메이저 카드로만, 그것도 굉장히 큰 변화를 나타내는 카드로만 나왔기 때문에 현재 에너지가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에너지는 모두 변화와 전환과 완전한 변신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현재 우리 2번 분들의 인생은 이전과 다른 확실히 변화된 어떠한 다른 종류의 삶을 구상을 하시거나 또는 그런 흐름에 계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큰 변화의 에너지를 지금 맞이하고 계신 우리 2번 분들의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은 무엇일지 한번 볼게요.
오, 우리 2번 분들은 한 달 안에 내 인생의 어떠한 그런 불확실성에서 확실한 미래를 본다. 어떠한 길을 발견하고 그 길로 나아가는 확실한 내 인생의 그런 길을 찾는다 라고 하거든요. 지금 현재 우리 2번 분들은 내 삶의 한 챕터를 끝내신 상황으로 보이시고 한 달 이내에는 새로운 길을 향해서 나의 여정을, 인생의 여정을 시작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한 길은 내가 원하던 길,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내가 해야만 했던 그러한 길일 것 같거든요. 그리고 비록 그러한 상황들이 조금 불확실하고 명확하지 않더라도 우리 2번 분들은 나의 의지대로 내가 진정하고 싶었던 바로 그 길을 향해서 간다고 합니다. 우리 2번 분들에게는 주변 사람들이 과연 그 길을 가는 것이 옳은가라는 의문도 많이 받을 것 같지만 우리 2번 분들에게서 이러한 길은 확실히 내게 비전을 선사해주고 내가 정말 원했던 길로 가기 때문에 그 길의 끝은 최소한 나의 만족과 최소한 내 인생의 후회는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2번 분들만 이 길의 끝에 무엇이 나올 것인지 한 장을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2번 분들 너무 좋게 나왔거든요. 우리 2번 분들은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그 일, 비록 그 미래가 불확실하고 구름에 둘러싸인 듯 안개에 둘러싸인 듯 보이지 않더라도 그 길의 끝은 10개의 펜타클, 그러니까 물질적인 만족뿐만 아니라 가정이 화목하고 내 자신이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물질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만족스러운 그런 상황으로 결과가 도출된다고 합니다. 우리 2번 분들이 지금 현재 내 인생의 한 챕터가 끝나고 새로운 챕터로 들어가는 그런 중요한 그런 전환점에 계신 것으로 내가 선택하는 이러한 것들이 과연 옳은가 라고 의문을 가지신다면 그 답은 옳다. 그 길을 가라. 그 길의 끝은 10개의 펜타클처럼 가정이 화목하고 물질적으로도 풍족하고 정서적으로도 충만된 그러한 정말 행복하고 풍요로운 그러한 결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카드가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럼 우리 이런 2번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카드의 행운 조언은 무엇일지 한번 볼게요.
오, 우리 2번 분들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에 대해서, 내가 그 길을 선택했다는 것에 대해서 굳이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알릴 필요가 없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분명 이러한 길은 좀 불명확하고 안개가 쌓여 있는 듯 그 미래를 확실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은 우리 2번 분들이 선택하신 그 길을 말리고 좀 부정적인 의견을 낼 가능성이 클 것 같습니다. 굳이 내가 확신하고 내가 정말 원하고 내가 그 길의 끝에 반드시 이런 Ten Pentacle과 같은 풍요로움이 있을 것이란 걸 나의 예지적인 능력으로, 예감적인 능력으로 알고 있는데 굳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선택을 알림으로써 부정을 탈 필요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2번 분들은 자기 자신만을 굳게 믿고 내가 선택하는 바로 그 길이 옳음을 믿고 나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가는 그 길은 비록 달빛이 비춰지고 좀 구름에 휩싸인 듯 환하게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나의 예감, 나의 촉감이 반드시 맞다. 그러한 촉감을 믿고 나의 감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라. 그러면 Ten Pentacle과 같은 그러한 풍요로움, 정신적, 물질적 풍요로움이 내게 결과로서 다가올 것이다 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럼 우리 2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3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이 카드는 나의 현재 운에 대해서 알아본 카드거든요. 오, Hangman 카드와 Knight of Swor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두 카드는 사실 에너지가 완전 정반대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Hangman 카드는 지체되고 지연되고 느린 카드라고 한다면 Knight of Swords 카드는 굉장히 빠르고 급박하고 이렇게 빠르게 전개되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먼저 우리 3번 분들은 지금까지 지체되었고 느렸던 어떠한 상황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결이 되고 진행이 된다는 그러한 운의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이 내가 지금까지 계획해오고 좀 하고자 했던 생각만 했던 그런 것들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현실화되고 실현이 되는 그러한 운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지금 현재 빠르게 나의 운이 전개가 되고 있는 이런 우리 3번 분들에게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은 무엇인지 그럼 한번 알아볼게요.
와, 우리 3번 분들 한 달 안에 너무나도 좋은 카드 나왔거든요. 퀸 펜타클과 태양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금색으로 번쩍번쩍 있는 것, 이는 금전적으로 굉장히 큰 이득을 얻을 것이다. 금전복이 굉장히 크게 다가온다. 그리고 내가 하는 그 어떤 일이든지 굉장히 긍정적으로 잘 풀릴 것이다. 너무나도 좋은 카드의 조합으로 나왔거든요. 우리 3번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기준으로 해서 한 달 안에 굉장히 큰 금전복과 더불어서 내가 빠르게 뭔가를 진행시키는 그러한 일에서 굉장히 어떠한 좋은 성과와 잘 풀리는 그러한 상황을 맞이하시겠다라고 카드가 보여주고 있네요. 이 너무나도 좋은 카드라서 더 이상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우리 3번 분들은 바로 행운 좋은 카드를 볼게요. 오, 우리 3번 분들은 지금 너무나도 좋은 그러한 운의 흐름이다. 너무나도 좋은 성과를 얻는다. 특히 금전적으로 그렇고 또 태양 카드가 나옴으로써 현재 내가 진행하고 있는 어떤 빠르게 진행되는 그러한 것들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얻는다. 그럼으로써 내 인생은 이렇게 묶여져 있고 뭔가 지체되고 막혀있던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빠르게 해소가 되고 너무나도 좋은 결과로서 내게 다가오기 때문에 내 인생에 자유가 생긴다 라고 이런 마지막 카드에서도 나왔거든요. 우리 3번 분들은 이번 한 달 안에 이런 좋은 금전복과 굉장히 좋은 그런 일의 진행, 상황, 그런 결과를 맞이함으로써 내 인생에 이때까지 답답했던 것들, 내 발목을 잡아 끌던 것들에서부터 완전한 자유를 맞이하시겠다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우리 3번 분들은 전체적인 그런 카드의 흐름이 굉장히 답답했던 정체되었던 내 인생의 운의 에너지 흐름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금전복과 굉장히 좋은 성과로서 결과가 다가오고 내 인생의 자유도까지 획득하는 아주 좋은 그런 에너지의 흐름을 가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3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4번 분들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이 카드는 나의 현재 운에 대해서 뽑아본 카드거든요.
오, 우리 4번 분들은 지금 태양 카드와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그런 메이저 카드로, 그리고 굉장히 에너지가 긍정적이고 발전적이고 지속 가능한 그러한 카드로 나왔거든요. 우리 4번 분들은 내 삶이 지금 현재 굉장히 만족스럽고 잘 굴러간다 라는 그러한 느낌을 강하게 받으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에너지의 흐름이 굉장히 순탄하고 순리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내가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이 만족되어 있고 어떤 행복한 감정 속에서 내 인생을 굉장히 잘 운영을 해 나가시는 그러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거든요. 그럼 이런 우리 4번 분들에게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은 또 무엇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오, 우리 4번 분들, 와, 내 인생에 이토록이나 사랑할 수 있을 사람이 생길까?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뭔가 결혼을 암시하는 이런 레노먼드 카드까지 나온 것으로 Lovers와 부케 카드가 동시에 나왔거든요. 혹시 우리 4번 분들 지금 현재 촬영을 하고 있는 시점이 4월 10일이거든요. 한 달이면 5월이니까 결혼을 하실 분이 계신가요? 지금 이 카드로만 보면 그냥 결혼을 하는 그런 카드거든요. 오, 너무나도 카드가 정확하게 딱 한 가지를 지목하고 있어서 이거는 그냥 우리 4번 분들에게 한 달 안에 결혼을 하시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과 너무나도 축복을 받는 상황에서 결혼을 하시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카드 또한 이렇게 임신을 하는 카드이고 또 뭔가 굉장히 내 인생의 부유함과 풍요로움을 가져다주는 가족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결혼이란 것 자체가 사람과 사람끼리의 만남이라 하지만 결국은 나의 운명, 하늘이 허락해야만 그런 인연을 맺을 수 있는 하나의 행사이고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 4번 분들은 너무나도 이 전체적인 카드가 결혼이라는 딱 그 하나의 단어에, 하나의 행사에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결혼이라는 키워드가 너무나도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그 결혼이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2차적으로는 결혼이라는 그런 의미가 결합이나 어떤 거래의 성사 이런 개념과도 맞닿아 있기 때문에 혹시 우리 4번 분들이 회사에 지원을 하시거나 또는 시험을 준비 중이시거나 어떤 자격증을 준비 중이시라면 그러한 것들이 완벽하게 성사가 되겠다. 내가 원하는 회사에 들어가고 내가 원했던 그런 시험에서 합격을 하시고 내가 원했던 자격증을 따시겠다. 그러한 카드의 흐름이기도 합니다. 이런 부케 카드는 그런 합격 성과에 대한 축하로서 꽃다발을 전해주는 그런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우리 4번 분들에게는 전반적으로 카드가 너무나도 긍정적이고 이런 사람 간의 어떤 결합과 가족 구성원을 불릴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풍요의 카드 이 자체로 들어왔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4번 분들에게 그런 결혼이라는 직접적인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내가 정말 결혼을 하고 싶을 정도의 그러한 사람이 내게 한 달 이내에 나타난다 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결혼이라는 직접적인 그런 이벤트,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회사에 취직이 될 것이다. 혹은 어떤 거래나 계약의 성립 또는 시험의 합격, 자격증의 취득과 같은 그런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고, 세 번째는 내가 정말 결혼을 하고 싶을 정도의 그러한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로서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 전반적으로 우리 4번 분들은 카드 전체가 굉장히 밝고 에너지가 긍정적이고 뭔가가 계약이 성립되고 성사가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운의 흐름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 4번 분들이 뭔가 서로에 사인을 해야 하는 일들이 있고 또는 사람들 간의 어떤 거래나 계약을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지금 한 달 안에 그 시기가 굉장히 좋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4번 분들에게 주는 카드의 행운 조언은 무엇일지 한번 볼게요. 오, My Dear Friend라는 그런 좋은 카드가 나왔거든요. 확실히 우리 4번 분들에게는 이번 한 달 안에 굉장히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게 굉장히 귀인으로 다가오는 사람, 인복이 굉장히 좋게 작용하겠다라는 것은 확실히 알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인복이 좋아야지만 내가 원하는 계약도 잘 성립이 되고 또 인복이 좋아야 회사의 면접을 보더라도 심사위원이 나를 아주 올바르게 또 더 좋은 방면으로 바라봐 줄 수 있는 그러한 면들이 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우리 4번 분들의 이런 행운 전체가 인복에서부터 먼저 발복을 하고 이런 좋은 상황들이 펼쳐지겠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은 너무나도 이런 태양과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강력한 메이저 카드가 나온과 동시에 또 한 달 안에 맞이할 기분 좋은 일에서도 Lovers와 부케 카드, 좋은 카드까지 My Dear Friend라는 전반적으로 뭔가 삶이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답고 사랑을 많이 받는 그러한 카드의 조합으로 너무나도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우리 4번 분들의 카드가 정말 신기하게도 일률적으로 결혼이라는 키워드를 너무나도 강력하게 말해주는 것은 물론이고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모든 일에서 이런 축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럼 우리 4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